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공기파 박용덕입니다. 2022년 제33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문제 해설 강의 하도록 하겠습니다. 17회 35번 문제입니다. 등록을 할 수 있는 자는 이렇게 했는데, 즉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자를 묶은 것입니다. 미성년자는 오직 나이를 먹어야 됩니다. 혼인을 해도 안 되고요. 법정대리인 동의받아도 안 됩니다. 피한정후견인, 피성년 후견인은 후견 종료 심판이 있어야 결격사유에서 벗어납니다. 따라서 결격사유고요. 피특정 후견인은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디귿에 파산 선고받고 복권된 후 1년이 경과된 자. 네, 파산 선고받으면 복권만 되면 바로 벗어나는데 1년 경과됐으니까 개업하거나 취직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음에 변호사법 위반으로 300만 이상 벌금 받아도 결격사유가 아닙니다. 이 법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300만 이상 벌금 받아야 되죠. 리을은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300만 이상 벌금이기 때문에 결격사유에 해당됩니다. 예, 따라서 등록을 할 수 있는 자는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해마다 최근 35년간 해마다 시험에 출제됐습니다. 개업을 하거나 취직을 할 수 없는 결격사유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법 제10조에 있으니까 꼭 숙지를 하셔야만 되겠습니다. 정답 4번이 되겠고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36번입니다. 인장등록에 대해서도 해마다 시험에 출제가 되죠. 1번에 개업공개사와 소속공인중개사만 인장등록을 합니다. 따라서 보조원은 인장등록을 할 필요 없고요. 업무 개시 전에 인장등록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2번 등록인장을 변경한 경우에는 10일 이내에 변경하는 게 아니라 7일 이내입니다. 우리 프린터 39번에 2번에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에 보면 법인의 경우 상업등기규칙에 의해서 신고한 법인의 인장, 즉 법인 인감도장이어야 합니다.
다만 분사무소의 경우에는 법인의 대표자가 보증하는 인장을 등록할 수 있다. 등록 안 하고 주된 사무소 것을 가져다 쓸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개업공개사가 작성한 계약서에 등록된 인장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 개업공개사는 업무정지, 소속 공인중개사는 자격정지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자, 이게 17회 37번 문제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자, 환경조건의 요소와 입지조건에 해당하는 것을 각각 고르면 했는데, 환경조건은 일소진 3개입니다. 일소진, 일조, 소음, 일조, 소음, 진동, 이 3개입니다. 환경조건은. 자, 그 다음에 입지조건은 도대주 교판이죠. 도대주 교판, 도대주 교판의 도로, 대중교통, 교육시설, 도대주 교판, 그래서 판매 의료시설, 도대주 교판, 그 다음에 주차장, 도대주 교판. 예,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2번. 2번이 정답이다. 환경조건은 1조 소음, 진동, 환경조건 1소진이고요. 입지조건은 도대주 교판, 도로, 대중교통, 주차장, 교육시설, 판매, 의료시설이 도대주 교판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도대주 교판 중에서 4개만 있네요. 도로, 대중교통, 그 다음에 주차장, 도대주 교판, 교육시설, 판매, 의료시설이 있습니다. 도로가 여기 있죠. 도로가 있네요. 그래서 4개입니다. 도로까지 해서 4개가 도대주 교판입니다. 이 확인설명서 서식을 봐야 알 수 있는 문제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